사랑하는 구원데이 가족 여러분, 구원데이 전도 축제를 진행하시고 성령의 돌파 30일 집중 전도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수고와 헌신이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쌓였음을 확신합니다. 내일은 2차 초청주일입니다. 새가족 숫자에 마음 두지 마시고 구원데이 기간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뻐하시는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2023년 하반기 구원데이 전도 축제를 마치며 교회별 전도 특별 영상과 전국 하계 수련회 특별 영상을 시청하고 올해의 모든 일정을 마치려고 합니다. 다음 구원데이 전도 축제 때까지 평안히 안식하시고 내년 3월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녁 뉴스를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렇게 청소 전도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 예, 예.
이렇게 청소 전도를 하시게 된 동기 또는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예. 제가 이곳에서 개척하고서요, 성령님께서 가장 마음에 감동을 주신 것이 지역을 섬겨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그때부터 청소전도를 새벽기도 마치고 아침에 나와서 계속 진행을 하면서 우선 청소전도하고 나면요, 제 마음이 기쁘고 행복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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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오늘 피켓 전도 나오셨네요.
네.
피켓 전도 언제부터 하셨어요?
처음에 이곳 3년 전에 이곳에 이사 오고서부터 목사님과 함께 횡단보도에서 같이 하다가 이제 직장 다니면서 좀 소홀해지기 시작했다가요.
네. 네.
이제 직장 가기 전에, 출근하기 전에 잠깐 이제 이거 마치고 또.
그리고 또 하나는 천국으로 보내드린 실제적인 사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예. 어떤 분이 있었냐면요. 무당이었었어요. 한 분이.
네.
무당이었었는데 이분이 이제 아들들이 와서 전테다 절대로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고 하는 분이 있었거든요.
네.
이제 우울증이 왔어요.
네.
그래서 날마다 울으시고 그리고 막 빨간 치마, 노란 치마 막 이런 거 찾고 그리고 비만 오면 뭐에다 막 빌고 막 울면서 빌고 막 이랬는데 제가 전도했잖아요.
네.
제가 전도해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침대 가서 앉았어요. 내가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앉았어요. 그랬더니
예. 정말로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기독교의 암울한 시절들을 딱 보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그리고 목사님들이 많은 시기에 빠져 있고, 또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서 정말로 많은 낙심과 절망 가운데 실에 빠져 있는 성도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각 교회들이 다 침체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우리 예심을 만나서 지금까지 지켜오던 그중에 우리 예심전도 사관학교에 속해 있는 모든 회원교회들은 계속해서 예심본부에서 그 기간 동안에도 그 전도 훈련을 시키는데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 예심전도 사관학교에 속해 있는 그런 교회들만은 특별한 은혜를 입지 않았나 싶습니다.
매일 보통 제 시간이 4시부터 7시인데, 4시부터 7시인데 보통 이제 요 시간에 나오죠. 5시 이제 나와서 30분은 음악을 틀어놓고 설교를 하다가 이제 퇴근하는 분들이 올 때 마음의 위로에 그 찬송을 드리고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단들이 못 들어오는 거죠.
글쎄요, 보니까 발전에는 지금 목사님께서 7시까지 하고 끝나시니까 또 이어서 7시부터 이제 전도를 할 분이 이렇게 스피커로 전도할 분이 또 오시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또 오세요. 또 오시네요.
그래서 그 어떤 곳이든지 이 고읍지구도 옥정지구도 공통점은 처음부터 좋은 데는 아니다.
네.
살벌하고 참 이 땅을 깃대를 꽂기까지는 험했는데 오랫도록 하다가 보니까 이제 옥토화가 되지더라.
네.
그래서 전도는 꾸준히 해야 된다.
꾸준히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전도 후에 그 맛있는 이제 식사와 함께 이제 친교, 또 친목이 도모되고 그분들이 또 이제 다시 전도할 때 다시 또 이렇게 나오시고 그러면서 처음에는 전도로 나오신 게 아니라
아니 코로나 시절에 어떻게 전도를 해요? 그랬더니 와서 보라고 해서 교지를 보고 아 이거다 싶어서 제가 예심을 시작을 했고요. 그때부터 성도들이 한 명 한 명 등록을 시작을 했고 코로나 이전보다 더 많은 성도들이 저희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거점전도는 저희가 코로나 이전에 계속 하다가 코로나 기간 동안에 좀 쉬다가 계속 피켓 전도로 이제 교회 정문 앞에서 빌딩 앞에서 도로변에서 그러니까 코로나 기간 동안에 내 쉬지 않고 했어요.
네. 네.
했고 지금 거점 전도는 이번 구원데이 33일 전도 축제 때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거처를 옮겨가지고 이 장소 너무 좋아요.
네. 네.
우리가 항상
전도부에 함께 한 거는 그냥 내 맘대로 한 게 아니고 자꾸 목사님이 협박을 해가 들어왔는데 전도자들과 따라 나가보니까 이 옛날에는 이렇게 전도할 때 그냥 전도지만 보고 이렇게 하고 했는데 이 메시지를 던져야 되니까 이 메시지가 훈련이 안 되다 보니까 막 예수 믿으세요 요거하고는 메시지가 안 나오니까요. 아, 이래서 내가 훈련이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해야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출석하고 있습니다.
아멘.
씨가 붙는 것처럼 영혼들이 막 붙는 걸 느끼겠죠. 어떠세요, 집사님? 이렇게 꾸준히 지금 몇 달 동안 해보니까.
같은 사람을 한 번 보는 거랑 두세 번 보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처음에는 냉랭하게 대했던 사람도 자주 뵈니까 눈인사도 하면서 친근해지면서 복음 전하기가 더 좋아, 그러니까 관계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계전도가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 장로님이 교회 나오시는데 그분이 건빵을 세 번째 받고 나서 목사님 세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그분이 말을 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세 번이지만 1월달에 그 추운 날 그 건빵을 받았는데 그래서 감동이 됐나 봐요. 그래서 지금 장로님도 나오게 됐는데 어쨌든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이제 결단합시다, 우리 재순이 언니.
그래요, 어머니.
언니가 재순이 결단하면 다 결단할 수 있어요, 이제.
얼른 가야겠네.
교회로 얼른 가야 돼.
교회로
함께 갑시다.
교회 같은 사람은 않고 이번 일요일 날 오세요.
내 아버지 함께 갑시다.
이렇게 좋은 인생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내 아버지.
우리가 태어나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죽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서가 있지만 죽는 건 순서가 있어 없어요, 어머니? 없지. 우리가 노후를 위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저도 암이 아직 안 걸렸어요. 근데 암보험을 들어놨어요. 왜 그럴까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도 그 건강보험 드는 것처럼 우리가 죽음의 세가 있는데 그 사후보험을 드는 것 바로 천국보험이에요.
김미선 집사님, 이강한 집사님, 그리고 전도 우리 대장 우리 서하율입니다.
네, 우리 하율이 반가워요.
네, 그다음에 우리 전도부의 우리 김경미 김향주 집사님.
네.
네, 그다음에 김경미 권사님, 또 우리 김미란 집사님, 또 우리 박은창 안수 집사님, 또 김보경 집사님이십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선율입니다.
선율이, 아, 네.
네, 6살이에요. <laughs>
아니, 근데 선율이면은 하율이랑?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있고 또한 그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모든 사람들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비효과를 가짐으로 인해서 저녁에는 용달차로 인해서 야간 급식 같은 걸 하고 학급 급식 같은 걸 그런 걸 해서 영등포 쪽방촌의 노숙자들을 만 4년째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4년째 또요?
예.
저는 지금 다음 달 18일이면 4년째입니다.
4년이요?
네.
와, 오래 하셨네.
예심훈련 덕분입니다.
아멘. 그러면, 어떤 좋은 점이 있었어요, 그동안?
네. 길거리 전도는 일단 훈련을 받고 나니까 누구한테나 다가갈 수 있는 자신감, 그리고 온전히 이제 기도하고 전도하니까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서 성령님이 주시는 우리 안에 넣어주시는 그 날마다 그 말씀으로 우리가 힘을 얻고 나와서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항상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현장에 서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구나.
9번 당첨. 자, 5번? 5번. 오, 5번. 5번 당첨. 이거 아주 중요한 거야. 이거 버리면 안 돼. 또 선물 타는 기회가 있어.
7번이에요.
7번. 자, 6번.
저 6번이요. 저 1번이요. 네, 4번이에요.
자, 6번. 1번. 오, 1번. 야, 선생님이 10개 숨겨놨는데. 또 찾은 친구 있어?
저요.
2개 찾은 친구 있어?
저 찾았는데
얘 줬어? 그래, 일단 앉아. 다음에 또 올 친구들이 있으니까. 또, 넌 몇 번? 4번.
4번. 자, 우리 친구들이 글씨 읽을 수 있지? 글씨 읽. 그런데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무슨 세계라고 하는지 읽어볼까? 시작. 영적 세계.
영적 세계.
이 영적 세계에는 하나님도 계시고 천사도 있고 사탄 마귀 귀신도 있어. 근데 눈에 안 보여. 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 영적 세계도 있지만 이 물질 세계, 보이는 세계를 무슨 세계라고 그래요?
물질 세계.
그래. 하나님이 제일 먼저 땅에 흙으로 만들었어요. 흙의 에너지를 식물을 다스리죠. 그쵸?
네.
이 흙과 식물은 동물이 다스리죠.
아, 너 나와.
바다는 일단 하나씩.
아, 나와. 아, 카메라
<laughs> 찍었어. 정말 찍었어.
우리 셋이.
야쿠르트는 말씀 끝난 다음에 줄 거야. 우리 예수 믿으세요.
아, 네.
우리 친구 예수님 믿어?
네, 어떻게 내일 교회 가야 돼요?
어떻게? 아니, 착해. 어디 교회 다녀?
은석교회요.
운석 독쟁에 있는 거?
네?
독쟁에 있는?
그게 어디예요?
<laughs>
독쟁? 독쟁이 뭐예요?
근데
Thank you. 고마워.
그래, 우리 멋진 아들 예수님 믿어야 되는데 우리 어디 교회 안 다닌다 그랬잖아, 그때 교회.
지금 우리 꿈꾸는 초대교회 주일학교 해피처치 현장입니다. 아까 오후 2시부터 4시까지는 예배당에서 주일학교 학생들을 양육했고요. 지금은 이제 4시부터 5시 반까지 학생들과 함께 이렇게 공원에서 배드민턴을 지도하면서 해피처치를 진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배드민턴을 갖고 오면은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모여들고요. 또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배드민턴이 이 아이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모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할렐루야. 왜 전도를 하면은 사람들이 살아나느냐? 그 이유가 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잠을 자면 꿈의 세계가 있는 것처럼 죽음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의 세계가 있는데, 이 세상에서도 미국에 가려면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타야 갈 수 있지만 천국에 가려면은 예수를, 예수를, 예수를 믿어야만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꿈을 꾸면은 악몽이 있는 것처럼, 꿈을 꾸면은 선몽이 있는 것처럼, 죽음 이후에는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습니다. 입으로 시인하니까, 입으로 시인할 때 거기에 실제적인 믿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도가 제일 빠른 거예요. 근데 전도는 사람을 데려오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전도이니까, 천국 내비게이션, 인생 내비게이션에 있는 내용들을 쫙 정리를 해서 10초 메시지, 만화전도지 계속 반복해서 녹음하고 읽고 나가서 현장에서 전도하고, 아까 임현수 목사님 얘기하잖아요. 현장에 나가서 100명만 부딪히면 현장이 돌파된다고 그러는데, 거기에 복음의 내용인 이 10초 메시지라든가 만화전도지, 천국 내비게이션, 이 예심 무기가 다뤄지면은 더 확실한 거예요.
갈 건데? 너 가기로 했잖아. 이런 방 하면 안 가. 이게 왜 안 가? 그냥 안 가. 안 돼, 가야 돼. 안 간다니까. 얘들은 이게 because of가 없어요. 그냥 안 가. 좋아, 싫어. 막 이 말밖에 못 해. 안 돼, 가야 돼. 안 간다니까. 집에 왔어요. 아내한테 먼저 와서 말하려고. 여보, 그 애들이 안 간다고 하는데 약간 떨어져서 말했어요. 근데 내 아내가 놔두세요 그런 거예요. 놔두세요. 뭔 말이에요? 아, 나는 그 애들이 안 갈지 이미 알고 있었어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친해졌어. 내 아내하고. 정이 들었나 봐요. 가만 더 뒤돌아보고 생각하니까. 근데 왜 친해졌는가 봤더니 성향이 비슷해. 뭘 안 치워. 뭘 안 치워요. 안 치워. 내 아내는 뭘 안 치워요. 나는 막 그 뭘 버리면 줍고 닦고 막 이러고 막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거든요. 근데 내 아내는 교복이 방 안에 막 너저분하게 있어도 그냥 안 치우고 넘어다녀요. 막 넘어다녀. 근데 성향이 비슷해요. 성향이 비슷하니까 친한가 봐요. 남자다워요. 내 아내는. 남자답게 생겨서 이따 보여줄게요. 아, 나와요. 진짜로 나와요. 또 두 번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내 아내는 다른 사람이 자기 남편 흉을 보면 좋아해요.
자, 이제 바울을 통해서 그러나 너희는 근신하여 깨어서 전도인의 일을 직무를 다하라고 말씀하시는 이 직무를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천국을 실감하는 자로 살게 하시고, 천국을 분양하는 자로 살게 하시고, 천국을 확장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결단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 있는 자리에서 두 손 드시고 5분 동안만 결단하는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겠사오니 하늘의 능력을 입혀 주셔야 되겠사오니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시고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는 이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서 불어오는 성령의 바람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 우리 한 번 더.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이뤄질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
우리의 사랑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를 주시는 주님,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두 손을 높이 들고. 영광 영광 할렐루야.